안녕하세요. 저는 17학번 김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1호학번 허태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거는 저희 학교 들어올 때 정문에서 발열 체크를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37도 이하가 나와야지 받을 수 있는 그런 팔찌예요.
우선 집에서 인터넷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게 정말 좋고 준비 시간이 줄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화장하는 시간이 일단 줄어서 그게 너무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상 강의로 하니까 편하기도 하고 좀 신기해요. 다 같이 이제 친구들하고 얼굴을 보면서 인터넷으로 하니까 그게 제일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제일 큰 단점은 저는 과제가 너무 많아서 진짜 너무 힘들어요. 일단 오늘 좀 찌들어 보이지 않아요?
좀 많이.
<laughs> 네, 그래서 너무 과제가 많은 게 너무 제일 큰 단점이에요.
저도 과제가 좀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과제를 미리 해놨었는데 이제 제출 기한을 착각해서 제출을 못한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제출을 못해서 결석을 당해서 조금 약간 억울한 경우가 생긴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제출 기한 엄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PPT를 만들어서 단톡방에 제출을 하고 발표 내용은 따로 녹음을 해가지고 파일을 따로따로 제출을 해서 그런 방식으로 발표를 해요.
그리고 이제 조별 과제 하면은 시간과 장소 구애받지 않고 하는 게 너무 좋긴 한데, 무임승차하는 친구들이 있잖아.
맞아요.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카톡 답장도 안 하고 그러는 게 조금.